와, 해장국 나왔어. 오, 김.
그래서
콩나물, 선지, 내장 완전 다 섞인 거.
확장을 그게
진짜 여기 대박.
그래서 그림 다 그려가지고 지금 하나 하거든요.
완전 맛있겠다. 침 나와.
근데 얘기가 이제
내일 들어오면 다
여기에 날계란을
하더라고요.
그냥 조금 더 나오면 이해가 되지만 배 이상이 더 나오면 그건
팍! 팍!
아니 딱 두 개가
아닌데.
이야!
나왔다고요. 더 이상 안 쓰니까. 그래서 우선 우리는 자기는 안 쓰는데 나오니까 세입자들이 나눠서 그래서 자기 거를 내라고 그러더라고요.
넣고 이거를
그러니까 거기는 진짜 불안해. 여기는 주인도 안 사면서 세입자들한테 보내니까 난리 나죠.
노른자를 푸는 건 자기 마음. 전 안 풀어요.
8만 원 음.
먹으면
이 사람은 그건 아니잖아. 찾아주려고 그림 다 그려갖고 지금 하는데 그렇게 좀 찾아줘.
진짜 맛있다.
근데 나도 지금 누가 따갔다는 얘기는 못 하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지금 메타가 이상하게 나오냐, 이거 메타가 나왔거든요.
그리고 밥을 말 때는 다 말면 안 돼요.
메타가 하나도 아니야.
반만.
지금 어디서 세는 건지 지금 얘기하는 거의 딴 거거든요.
다 말면 밥이 국물을 다 흡수하기 때문에 맛이 없어져요. 반반.
지난번에 900톤 썼는데 1900 나왔거든요. 이번에도 지금 한 일주일 갖고 계속 시험해보는데 계속 거의 비슷 나와.
말아서
아,
100보다 조금 더 나와.
언제 한대? 왜 안 한대?
나도 이번에 지금 2창 건데 지금 거기 100만 원, 80만 원 나왔다 치면 100만 원 더 나갔더라고. 그 2층 그거 세가지고 40만 원 두 배. 아니요, 거기서 그냥
가격이라?
철도는 그거 에어컨 두 개나 사갔다 20만 원. 아니요, 가서 그냥 말만 잘하면 돼, 그냥.
그, 이게, 그래서 어떻게 뭐, 한번 물어봐야겠다.
선지.
그래서 저 양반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. 그동안 나온 거, 돈 낸 거에 대해서 우리한테 분당시킨 거 자기가.
양이 너무 많아서 남겼어요. 왜냐면 난 후식을 먹어야 하니까. <laughs> 커피 마시러 왔어요. 영어 공부해야지. 브라질 산토스인데 얘가 제일 부드럽고 저는 연하게 먹어요. 진한 거 좋아는 하는데 먹고 나면은 너무 벌렁거려서 의사 선생님이 쇼크 와서 죽을 수도 있다고 조심하라고 그랬어요. 진심. <laughs> 왜 와플 나왔대. <laughs> 다 먹어버려야지. 여기 와플이 진짜 맛있어요. 꿀, 생크림. 나의 다이어트는 어디 갔는가? 어디 갔겠지? 스타일. 스타일이란도 없이 답답해서 묶었어요. 여름에는 이상하게 머리를 풀르고 오랫동안 못 있겠더라고요. 여기 꽃이 뭔가 예쁜 것 같아. <laughs> 혼자 뭐하니?